포졸란이 뭐예요?
포졸란은 우리가 황토, 황토 엑기스로 만든 천혜토라고 합니다. 항균 탈취가 구십팔 퍼센트고 수맥이 차단이 되고 음이온이 방출이 되며 라돈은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천장하고 벽, 벽, 벽하고 바-, 바닥을 했을 때 마감을 한지로 붙였을 때에 돼지고기를 구워 먹어도 삼십 분 이내에 돼지고기 냄새가 다 분해가 됩니다. 탈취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모든 냄새를 분해를 해주고 세멘트 건물에, 세멘트 건물의 강알칼리성 그 피에이치를 완전 분해를 시켜줍니다. 우리 이 천혜토 보드는 피에이치가 사람이 제일로 좋아하는 팔에서 십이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했을 때는 원적외선이 복사열이 대단하기 때문에 어느 보드와 비교를 해도 됩니다. 또한 수맥이 차단이 되며 여기서 나오는 우리 천혜토 보드는 백 퍼센트 다공성이기 때문에 공-, 공기 주머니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저희들한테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특허예요. 이게 탈취가 되고 항균이 되고 음이온이 방출이 되고 라돈이 방출이 안 되는 그 비법이 이 공기 주머니에 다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참고적으로 알고 지나가야만이 우리 천혜토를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난방 했을 때 축열과 복사열이 풍부하다고 그랬는데 꼭 그 건식 난방, 온수온돌이나 이런 것만 사용하나요? 아니면 필름 난방이나 전기 온돌 판넬 사용, 쓰는 곳에도 좋은가요?
어, 난방에는 모든 난방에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필름 난방이나 일반 온수에도 가능하고, 이건 필름 난방을 했을 때에 이거 수축이 되지를 않으며 다른 보드와는 다릅니다. 일반적인 돌보드라고 하면은 수축도 되고 온도에 따라서 변화가 심한데 이건 온도에 따라서 변화가 되지를 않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